네, 우리 지오릿에너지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 헌터고요. 자, 우선 어, 이 지오릿 에너지가 지금 드디어 추세를 돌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추세를 돌리는 모습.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혹시나라도 뭐 손절을 고민을 하거나 어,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될지 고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절대 매도 금지다. 어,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 이유 중 하나는, 자, 우선적으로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고 난 이후에 주가가 그대로 급락을 하고 한번 저점을 다지고 난 다음에 새롭게 추세를 바꾸고 있는 구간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요, 이 삼천 원대 라인, 자, 이 삼천 원 round figure를 뚫어주고, 그리고 중장기 이평선대에 대한 매물대를 충분히 먼저 흡수를 해준 차트가 현재 지금의 이 지오릿 에너지, 에너지의 차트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주가가 바닥을, 쌍바닥을 찍었고, 자, 쌍바닥 찍고 난 다음에, 자, 의미 있는 저항대 구간대들, 자, 이 이천칠백 원과 이 삼천 원 라인대를 돌파를 해주고, 여기에서 현재 한 차례 쉬어주는 자리인데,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자, 주가가 이 중장기 이평선대에 대한 부분들을 지지해주는 모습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는 다시 한 번 더 재차 기술적 반등에 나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홀딩하시는 동안에 어, 조금 불안한 마음들 다스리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별도의 이 투자 전략 리스크 관리 보고서를 준비했어요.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 보시면은 일단은 어, 이 지오릿에너지 자체가 리튬 관련주, 리튬 관련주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로 인해 가지고 이 리튬 관련된 산업 전망, 그러니까 이차 전지와 직접적인 어, 연관성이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매출을 발생을 시키고 매출이 얼마만큼 나와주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하나까지 모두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자, 우리는 그로 인해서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대를 확인을 해서 단기 반등이 나온다 했었을 때 어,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일 차 매도가, 그리고 거래량과 재료가 나와주는 시기에 맞물려 가지고 우리가 이 차적인 목표까지 끌고 갈 수 있도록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집을 제가 이렇게 어, 한눈으로 스마트폰에서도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왔으니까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참고하셔서 내가 매수 매도 전략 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에 팔이사삼으로 자, 뭐다? 지오릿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이 관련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고하시면서 대응 전략 세워보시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시점에서는요, 제일 중요한 자리가 어디냐? 바로 이 이천오백 원대 라인이에요.
자, 이 이천오백 원대가 만약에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새로운 저점을 이탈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세가 단기적으로 더 밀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중심선 백이십 선 근처가 바로 이천오백 원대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받아주고 상승이 나와야 추세가 바뀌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오백 원대가 이탈되는지 안 되는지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지오릿에너지 주주 여러분들은 꼭 한번 집중을 하셔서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일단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이 삼 번과 이 사 번에 대한 내용들로 제가 바로 체크할 수 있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어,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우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시기에서, 어, 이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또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해보다가 제가 별도로 활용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식에 대해서 한번 지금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어, 내가 제가 이제 실전 투자 대회에 참여하면서 활용했던 조건식이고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한번 끝까지 참고해 보시면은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도 지금부터 꼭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은 어떤 선물이냐? 자, 이제 보통 키움증권 보시면은 대부분들 많이 쓰실 거예요. 지금 이 계좌 시뮬레이션 조건식이라고 해가지고, 자, 이렇게, 어, 꾸준하게 이제 내가 어떤 특정적인 조건식을 만들어서, 어, 이제 전체 투자금 대비해가지고 이제 대략적으로 꾸준하게, 어, 최대 보유 기간이 일주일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이 조건식에 나왔었던 종목이 일주일 안에 어, 일주일 안에 매도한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이 목표 수익을 십 퍼센트로 잡고, 어, 어떻게 성과 검증이 나오는지를 시뮬레이션을 돌린 이 조건식에 대한 내용을, 어, 선물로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 제가 이 돌파 조건식이라는 것을 이제 앞전부터 계속 꾸준하게 만들면서 제가 수익 실현을 한 그런 조건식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는 내용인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매수 검색 시점이 언제로 나와 있죠? 바로 삼월 오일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최대 보유 기간이 일주일이기 때문에, 자, 선정된 시점 대비해가지고 일주일 안에 얼마만큼의 수익률이 발생했습니까? 자, 실질적으로 보통 이제 많게는 뭐 천만 원에서 한 이천, 이삼천만 원이 직장인분들이 많이 투자를 하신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천만 원으로 설정을 했었을 때, 자, 삼월 오일자의 조건식에 나왔었던 이 종목들이 결과적으로는 일주일 안에 육십만 원이라는 수익으로 이렇게 직결이 되었다라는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조건식을 활용하신다면은 이렇게 꾸준하게 일주일 안에 결판이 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바로, 어, 자동으로 이렇게 뽑아주는 조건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거 하루 수익 난 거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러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꾸준하게 결과값이 바뀌는 것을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자, 삼월이 감사 시즌이기 때문에 시장이 많이 좋지가 않았어요. 자, 삼월 육일자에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또 마찬가지로 금액이 얼마입니까? 자, 십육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볼게요. 삼월 칠일 날, 자, 목요일자에 검색이 되었었던 이 조건식의 종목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이 검색된 종목의 매매 내역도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내용들 보시면은, 자, 사 점 육 퍼센트의 수익이 났고 총 손익은 자, 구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나온 종목들 보이시죠? 자, 매수 수량부터 해서 그 조건 검색식에 떴었던 시점의 현재가, 그리고 이 매도 시점과 매도 수익률. 자, 이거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이 조건식에 나오는 종목을 그대로 매수했었을 때, 그리고 최대 보유기간이 일주일이라는 것은 일주일 안에 이렇게 매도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지금 보시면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손실나는 종목도 발생을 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지금 총손익이 구십일만 원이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삼월 팔일 계속 가볼게요. 네, 시뮬레이션 돌려보면은, 자, 이때는 좀 수익이 크게 났네요. 자, 펴-, 일별 평가 손익, 그 다음에 검색된 종목의 매매 내역까지 정확하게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 자, 매수 검색 시점이 삼월 팔일이죠. 자, 이 시점에, 어, 쉽게 말하면 조건 검색식에 나온 종목이 이렇게 종목이 나왔어요. 자, 거기에서 현재 시점 매수가 대비해가지고 매도 시점. 자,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최대 보유기간 안에 우리가 매도만 한다라면은 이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얼마입니까? 삼월 팔일 날에 조건식에 나왔었던 이 종목의 수익률이 육 점 육이 퍼센트, 그 다음에 백삼십만 원 수익 났다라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계속 볼게요. 지금 제가 이거 조작하는 거 아닙니다. 삼월 십일일자에 조건, 조건식 나왔던 종목들. 자, 이날에는 솔직히 좀 소-, 손실이 났어요. 어떻게 맨날 맨날 수익이 나겠습니까? 지금 이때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총손익이 마이너스 한 사십만 원대 정도로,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현재 서칭이 되고 발굴이 되었고, 결과적으로는 수익 나는 종목, 손실 나는 종목들이 있지만은 사실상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손실이 제가 총 육 거래일 보여주는데 한, 어, 하루밖에 지금 손실이 안 났다. 삼월 십이일자 또 그대로 한번 또 가겠습니다. 시뮬레이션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또 손실 났죠? 자, 이십만 원. 그리고 삼월 십삼일. 자, 이때 또 육십만 원, 육십칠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렇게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돌파 조건식, 여기 밑에 좀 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조건식만 우리가 잘 활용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루하루 꾸준한 수익을 벌 수 있다라는 거 눈으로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계시잖아요. 자, 삼월 십사일 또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날도 이만, 이날은 좀 부진하네요. 이만 팔천 원 정도에 대한 수익이 발생을 했고요. 자, 그리고 삼월 십오일자, 제가 거짓말하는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때 조금 손실 크게 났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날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손실 나지만 결과적으로는 뭐다? 이렇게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우리가 하나의 조건식을 활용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혼자서 매수 매도하는 것보다 여기 나오는 조건식 그대로 우리가 매집을 하면 돼요. 사십팔만 원 수익 났고요. 자, 삼월 이십일자도 보겠습니다. 자, 또 마찬가지로 팔십만 원 수익.
자, 혼자서 매수 매도 하시기보다 이렇게 나만의 조건식을 활용을 해서 꾸준하게 우리가 이렇게 돈을 회전할 수만 있다라면은, 자, 최대 보유 기간이 제가 일주일로 설정을 했잖아요. 이 주, 삼 주, 한 달 동안 물량 홀딩하고 있으면은 그냥 스트레스만 받고 힘드니까 빠르게 일주일 안에 결판 날 수 있는 조건식을 활용해서 이렇게 하루하루 꾸준하게 약 이천만 원을 투자했었을 때 많게는 백만 원 이상 수익도 나고 평균적으로 한 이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꾸준하게 수익 쌓을 수 있다라면은 자, 충분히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조건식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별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계속 나잖아요. 조작된 거 아니에요. 삼월 이십일일 매수 검색 시점. 자, 일주일, 그 다음에 총손익 십육, 어, 십육만 원. 자, 우리가 뭐 솔직히 막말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난다 이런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근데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금을 쌓아 나갈 수 있는 조건식만 우리가 잘 활용을 한다라면은 지금 이렇게 제가 삼월, 어, 삼월 거래일 첫째 주부터 계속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수익 검증 내용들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조건식을 제가 선물로 드리고 있다라는 거 한번 좀 더 강조드리고 싶고요. 하루에 몇 분? 딱 오 분 정도만, 오 분 정도 투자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조건식 그대로 설정해가지고 어, 어떤 종목 나왔는지 보고 그냥 매수만 하면 돼요. 그리고 제가 목표가, 목표 수익을 십 퍼센트로 잡았을 때에 대한 통계치이기 때문에 그냥, 어, 시장, 어, 이제 개장하자마자 플러스 십 퍼센트 구간대 매도 주문만 걸어 놓으면은 지금과 같이 한 달 내도록 승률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이 조건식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이 조건식에 대한 이 조건명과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는 하나의 지표 데이터까지 제가 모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무작정 이렇게 수익 난다 말씀드리기보다 실질적으로 어떤 조건식을 써서 지금 한 달치에 대한 수치를 제가 눈으로 보여줬잖아요. 예. 한번 이거 활용하셔, 어, 활용하셔가지고 큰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그냥 아무한테나 이런 조건식을 그냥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자, 구독 인증. 자, 이 구독 인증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조건식 설정하는 방법 바로 오픈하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번호, 자, 공일공 보이시는 번호 이제 보이시죠? 자, 공일공 팔이오육에 팔이사삼 번호. 자, 팔이오육에 팔이사삼 번호. 자, 이 번호로 뭐다? 바로 어, 그냥 쉽게 말하면 난 끝까지 돌파 조건식으로 수익 내고 싶으니까는 이 돌파라는 단어. 자, 이 돌파라는 단어, 이 한 글자만 저한테 전송해 주시면은 지금 제가 이 계좌 시뮬레이션, 어, 이걸로 돌려놨을까 한 달 내도록 중간중간에 손실나지만 결과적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이 조건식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인증 문자 꼭 한 통 남겨주셔가지고 자, 여기에 대한 내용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수익 차근차근 쌓아나가셨으면 좋겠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어 이제 제가 활용하는 어 돌파 조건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별로 어렵지 않아요. 하루에 오 분만, 어, 오 분만 투자해서 시간 투자해가지고 활용을 한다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어, 수익 쌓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간혹 가다가 조금 연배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건식 활용하는 거 조금 복잡하고 너무 어렵다. 그냥 이 조건식에 나온 종목, 종목명을 나한테 그냥 알려주면 안 되겠냐. 자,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어, 이렇게 답장 드리기는 힘드니까 오늘 영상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어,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꼭 한 종목을 매수하라고 한다면은 제가 매수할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관심 종목 필요하신 분들 지금 설명드리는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